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천국 복음과 다른 복음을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성경으로 복음을 전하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기에 칠 회에 걸쳐 하나님 나라 천국 복음을 나누었습니다. 제가 사역하면서 성경에서 다른 복음을 말하고 있는가 하고 질문했더니 많은 분들이 없다고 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무슨 다른 복음이 있느냐 오히려 반문했습니다. 그럼 그들이 천국 복음이라도 확실히 알고 그렇게 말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다른 복음을 모르면 잘못된 설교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또 들어도 다른 복음인지 분별도 할 수 없습니다. 자, 갈라디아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을 보면은 다른 복음 세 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른 복음 첫째를 봅시다. 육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ἕτερον εὐαγγέλιον 쫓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여기 ἕτερος의 원어의 뜻은 전혀 다른입니다. 이것이 연결되면은 ἕτερον εὐαγγέλιον 이렇게 합니다. 예로 손과 발이 다르다고 할 때 사용합니다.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세계 종교 통합 더블유씨씨, 또 종교 다원주의 등 이런 것들입니다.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만일 누가 가서 우리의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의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 ἕτερον εὐαγγέλιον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자, 여기 보십시오. ἕτερον εὐαγγέλιον 뿐만이 아니라 다른 예수, 다른 영까지 용납한 고린도 교회를 보면서 우리 교회를 살펴봐야 합니다. 분별력이 없으면 많은 교인들이 그냥 다른 것을 따라가게 됩니다. 괜찮겠지가 아닙니다. 구원에서 벗어납니다. 주님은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에서 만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했죠. 구덩이가 어디입니까? 지옥입니다.
둘째로 봅시다. 칠 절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려 함이라. 여기 알로스의 뜻은 모양은 같으나 실상이 다른 것을 말합니다. 예로 똑같은 모델의 폰, 똑같은 색상, 이 두 개를 비교할 때 외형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번호도 다르고 메모리도 다르다. 이럴 때에 알로스를 사용합니다. 그럼 다른 복음은 없다고 아니라고 하면 성경 요절 자체는 다른 복음이 아닌데 가르치는 내용이 추상적일 때, 구체화되지 않을 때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 이것은 진리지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믿는 것이 예수 믿는 것입니까? 물으면 몰라요. 성경이 말하는 영생은 무엇인가 하니 영원히 사는 것이라고 국어사전의 답을 한다면은 그 가르침은 알론 유앙겔리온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킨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많은 분들이 예수 믿는 것에 대해 관념으로 알고 있는 자가 대단히 많습니다. 이런 믿음은 귀신의 믿음보다 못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심을 안 믿느냐? 잘 하는도다. 귀신도 믿고 떠느니라. 이같이 관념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은 믿는 것에 대해서 나 예수 믿는다니까요. 나 하나님 믿는다니까요. 이들은 귀신보다 못한 믿음으로 귀신은 믿고 떠는데 관념적인 믿음을 가진 자들은 대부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입니다. 이런 믿음의 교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질문해 본 교회, 또 앞서서 봉사하는 교인들 거의 대부분 관념적인 대답을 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천국복음과 다른 복음 남은 하나 다시 다루겠습니다.